레디 액션! 안녕하십니까? 알까기 구단 이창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알까기 3단 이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가워, 우리야? 고마워, 이렇게 초대해줘서.
제 도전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니네 아버지를 내가 깼지. 응?
아, 그럼요. 안타깝게 저희 아버지가 그게 지고 말으셨는데 제가 그 복수를 하겠습니다.
니네, 그래, 니네 아버지 실력도 만만치 않았어.
네.
어렵게 이겼어. 가장 강적이었어.
네.
자, 그러면 재밌게 일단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자고.
네.
자, 뭐 네가 흙이니까 먼저 선공을 시작해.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제가 저희 아버지한테 많이 배운 알까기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는 역시 오늘도 왼손이야.
네.
왼손으로 나는 계속 격파를 해나가겠어.
네.
그리고 규칙은 여기 바둑판에 반 이상은 이렇게 못 넘어가는 걸로 하고, 뭐 나 불가피한 경우는 내가 여기서 뭐 불가피한 경우는 오른손으로 하겠어. 오케이, 그건 양해를 하고 자, 하자고.
네, 그래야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우선
자, 이을이 선수 과연 첫 돌을 어떤 작전으로 어떻게 시작할지
가운데에 제 돌을 넣겠습니다.
뭐 긴장이 되네요.
아,
아, 역시 1타 2피를 노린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하나만 나왔습니다. 여기서 사실은 오른손을 이렇게 치면 참 좋은 그림이 나올 것 같은데요. 뭐 아쉽지만 왼손으로 이렇게 쳐서 그냥 일단 하나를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가볍게 하나를 보내고 1대1 상황입니다.
역시 구단은 다르십니다.
아, 이거야 뭐 기본이죠. 기본인데 1타 2피를 누가 많이 성공시키느냐가 오늘의 과연 승부를 가를 것 같습니다. 자, 이을이 3단.
제가 한번 이 돌까지 노려보겠습니다.
네, 미리 그렇게 당부로 얘기하면 아하, 생각대로 안 됐죠. 저는 그냥 뭐 어떤 생각 없이 그냥 치겠습니다. 이돌 치고 어떤 상황이 전개될지 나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돌을 목표로 쳐보겠습니다. 아마 쪽이 날 것 같은데요. 아하하하.
이게 오히려 바리게이트가 됐네요.
이런 이게 바리게이트가 되면서 이게 내 돌이 나가는 이런 또,
이렇게, 전세가 많이 기울었습니다.
전세가 이러면 과연 이을이 선수가 유리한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 하하, 힘이 부족했군요.
너무 조심스러웠네요.
이쪽에 중앙을 한번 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중앙을, 아이고, 아깝게 또 하나만, 그래도 뭐 힘이 좋으니까. 자, 둘, 넷, 여섯, 일곱, 둘, 넷, 셋, 여섯, 여덟. 내가 하나가 불리한 상황인데요.
거슬리는 돌을 걷어내겠습니다.
셋, 여섯. 아이고, 이런 어이없는 실수를 이을이 선수 이거 봐주는 거 아닙니까? 이런 또 실수를.
제가 오늘 손톱을 깎았어야 되는데 손톱을 안 깎아가지고.
허허, 손톱이 또 미치는 영향도 있죠. 기타를 칠 때도 원래 손톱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게 야, 이거 아까운데 이거 그냥 하나만 일단, 아이고.
아이고야.
이게 셋, 여섯.
하나씩 차근차근 해 나가겠습니다.
네, 6대6 상황인데요. 나도 일단 하나씩 그냥 가볍게 쳐나가겠습니다. 결과를 어떻게 진행이 될지 아무도 지금 장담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 삼각형을 제가 무참히 깨버리겠습니다.
5대5, 5대5의 상황인데요. 자, 마음 같아서는 이걸 치고 싶은데 이게 적진이 있으니 이돌 먼저 보내겠습니다. 자, 4대4.
4대4.
긴장감이 더욱더, 자, 오늘 가장 긴장감이 도는데요. 과연 이을이 선수 어떤 작전을 펼칠지. 거리가 제법 멀긴 한데, 아, 왼손으로 공격하시나요? 오른손으로 써도 되는데. 이을이 선수 이건 과욕 아닐까요? 왼손 아무나 쓰는 게 아닌데, 역시 왼손을 쓸 정도가 되면 거의 5단 정도 실력이 돼 왼손을 사용하는 거지 왼손 아무나 쓰는 게 아닙니다.
아,
자, 일단 그럼 4대3의 상황에서 좀 거리가 있긴 한데 한번 가운데 돌을 노려보겠습니다.
아, 아이고, 아직 5단이 안 되셨어요.
아이고, 이런, 이거 참, 이 9단 체면이 말이 아니네요.
<laughs>
이거 알까기 도사 체면이 말이 아닌데, 좀 무조건,
아, 아이고, 이게 같이 떨어지네요.
자, 그럼 2대2 상황인데 <laughs> 여기서 과연 이거를 이 돌이 사실, 아, 이게 참 그냥 해보겠습니다.
아, 끝에 힘이 떨어져가지고.
어찌됐든.
오!
아하하하! 감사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많이 배웠습니다.
오늘도 또 이 완벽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와, 역시 제가 당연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럼 약속대로 이제 이을이 선수가 뭐 벌칙은 벌칙이니까 노래를 한 곡 해주시든지 아니면 우리 또 시청자분들하고 약속을 한 게 있으니까 뭐 큰절을 한번 하든지 뭐,
네. 그럼 제가 스승님께 큰절을 한번 하겠습니다.
아, 그럼 스승으로 제자로 내가 받아들이는 차원에서 오늘 큰절을 받겠습니다.
네. 네.
뭐 참으로 우리 또 이을이의 큰절을 받으면서 오늘 알까기 이 대국을 마치겠습니다.
바둑판 치우고. 네. 많이 배웠습니다.
어이구, 고맙네. 그래, 우리 고마워. 우리 의리가 이렇게 또 도전해주고 촬영해줘서 고마워. 자, 큐!